근데 <clears throat> 우리 이영채 권사님 장모님이 한 4년, 3년? 3년 정도 치매로 이제 누워 계시고 그 3년 동안 우리 장인어른이 장모님을 병수발을 드셨어요. 평생 처음 하는 거죠. 근데 그 어른이 생명이 되시고 복음이 되시고 그렇게 주님 마음으로 사시면서 그 병수발을 불성 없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거 힘들거든요. 밤새고 기저귀 심부름해야 되거든요. 갈아주고 또 갈아주고 또 막. 그 제가 그랬죠. 말씀 전하면서 아버님, 장인어른은 지금 장모님이 천국 가시면 장인어른은 하나님 앞에 가서 받을 상이 없어요. 장인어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받을 상이 있나 없나? 없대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장인어른한테 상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뭔지 아세요? 아내 섬기는 거예요. 아내 잘 섬기면은 장인어른 상급이 쌓이는 거예요. 장인어른이 한 몸이잖아요. 그거를 딱 깊이 마음에 새기시고 마지막까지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장례식 끝나고 나서 그랬어요. 장인어른 승리하셨어요. 장인어른 상급 쌓였어요. 자, 우리 진심으로 고백했으면 합니다. 우리 이제 이어서 <coughs> 말씀 다 듣고 기도하면서 <coughs> 기도할 때 우리 이제 대장이 나와서 이어서 <coughs> 십자가 사랑 기도를 할 텐데 한번 대답해 보셔요. 주님께서 리더인 나를 아신다고 확신하나요? 주님이 아는 리더는 삯꾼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아닌 다른 세상 것 보고 기뻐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주님이 아는 리더가 아닙니다. 생명이 된 거랑 리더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과 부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 주님이 아시는 리더가 아닙니다. 교인들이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이니까 더 챙겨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좀 이렇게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주님이 아시는 리더가 아닙니다. 왜? 주님은 그렇게 리더를 안 하셨거든요. 사도들도 그렇게 리더를 안 했습니다.
나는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주님 때문에 기뻐하며 사나요? 가정에서 나는 무엇으로 인해서 기뻐하나요? 교회에서 나는 무엇으로 인해 기뻐하나요? 자녀가 좋은 직장 들어가서 돈도 벌고 사업도 잘 되고, 근데 신앙생활은 등한히 하고 복음으로 살지 않고, 아니 그래도 돈 잘 벌어오니까 뭐 승승장구하고 그러니까 나는 기뻐, 그렇게 해서 기뻐하나요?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까놓고 보면요, 그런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내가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좋아하고 뭘 내가 지금 기대하지? 하나님과 사도들의 관심은 전부 다 교회와 성도들이에요. 그리고 생명 낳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고, 그것뿐이 없어요. 그것뿐이. 기뻐하는 건요. 근데 우리는 거기서 벗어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참 많이 회개했어요. 저도. 은근히 우리 아들 대박 나기만 기다리고 막 좀 그랬었거든요. 이거 아닌데. 예수님의 기쁨과 사도들의 기쁨과 나의 기쁨이 똑같나? 그 말이죠. 나는 삯꾼들처럼 돈이나 성공이나 명예와 권력이나 큰 공동체나 인기 등으로 인해서 기뻐하지는 않나요? 누가 나를 막 인정해주고 목사님 뭐 좋아하면은 기쁘고, 저 사람이 이제 나를 돈도 많다대 이러면 또 마음이 또 찌푸려지고, 교회가 막 그냥 변화되고 성장하면 좋고 침체되면 안 기쁘고 뭐 그렇지 않나요? 나에게 맡겨주신 양들을 볼 때마다 기뻐하나요? 이거는 하나님의 기쁨이었고 사도들의 기쁨이었다면은 우리도 그 맥락으로 볼 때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돼요. 그냥 그 양들 자체가 주님의 생명이 있는 한 영혼은 천하보다 귀합니다. 교인들 하나도 만약에 없다고 치고, 예를 들어 없다고 치고 사모님과 목사님 두 분이 서로 얼굴 보면서 기뻐할 수 있나요? 수년간 교인 수가 늘어나지 않고 제자리이거나 줄었는데도 기뻐할 수 있나요? 교회 재정이 어려워도 힘들 때도 기뻐할 수 있나요? 어떤 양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여도 기뻐할 수 있나요?
우리가 이 기쁨의 본질이 이런 것들이 아닌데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우리가 진짜 기쁨을 잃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진짜 기쁨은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인데, 그리고 주님이 나에게 맡긴 그 한마디의 한 사람의 영혼인데 이게 귀한 건데 우리는 자꾸 어떤 분이 막 책망하는 설교를 많이 해요. 그분은 뭐냐면 죄지기 돼가지고 오후 예배도 안 나오고 죄지기 돼가지고 새벽 기도도 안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랬어요. 아니, 그 설교를 들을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아니 왜 잘 나오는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냐고 내가. 그렇잖아요. 그 나오는 사람들은 잘 나오는 사람인데 왜 그 사람들한테 소리를 질러? 그 사람들 왜 핏대를 내고 그래? 하루에 긍정적인 말, 감사, 평안, 기쁨, 믿음, 확신, 사랑, 배려, 축복 얼마나 하나요? 반면에 부정적인 말, 원망, 불평, 자포자기, 염려, 근심, 짜증, 두려움 얼마나 하나요? 여러분 어떤 말을 더 많이 해요? 공동체의 문제의 원인이 다른 사람이 아닌 리더인 나에게 있다고 생각되지 않나요? 나에게 맡겨주신 공동체가 크든지 작든지 복음으로 하나 되어 오늘 바울의 말씀처럼 마음처럼 주님의 마음 되어 사는 그런 모습 보기를 사모하나요? 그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함께한다는 얘기는 그 두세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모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모인 두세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임이에요. 그런 모임을 보고 계속 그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나요? 자, 그렇다면 리더인 내가 공동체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요? 앙케이트 조사를 보면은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에 60% 정도가 목회자 때문입니다. 어떤 이유든 간에. 설교의 은혜를 못 받든지, 목사님 목회하는 방법이 틀리든지, 뭐 심방을 안 했다든지, 뭐 강단에서 뭐 이름을 대고 깠다든지, 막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떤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이유를 종합해 보면은 교인들 때문에 관계도 있지만은 어떻든 종합을 해보면 목사님들 때문에 10명이면 6명입니다. 그러면 이 공동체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리더예요.
오늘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서 나중에 조모임 때 은혜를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